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지금 내가 중복조합이 왜 공식이 그렇게 튀어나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것 때문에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이디어가 기반이 됩니다. 이것 때문에 뭐가 된다고요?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어놓으세요. 알았죠? 지금 중복조합을 엔에이치알이라고 하고요. 얘를 계산할 때 더해서 일을 빼요. 그래갖고 n 더하기 r 빼기 일 combination r로 계산합니다. 아니, combination 계산은 여러분들이 다 이미 할 줄 알고요. Permutation 계산은 다 할 줄 알아요. 근데 중복조합 기호를 내가 지금 뭐라고 썼다고요? 엔에이치알 이렇게 썼죠? 됐죠? 이거 중복조합 기호라고 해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으로 허용해서 r개를 뽑는다예요. 뭐라고요? 중복조합이라고 해가지고요. 서로 다른 몇 개? n개에서 중복 허용 r개를 뽑아. 조합이니까 뽑아서 나열할 거예요? 뽑기만 할 거예요? 뽑기만 할 거예요. 조합이니까 뽑아서 나열하는 게 아니고 뽑기만 하는 겁니다. 이거 중복조합이라고 해요. 괜찮아요? 됐죠? 전국의 모든 학생들이 이게 이거라는 걸 다 외우고 있어요. 알았죠? 그래갖고 서술형 이십이 번, 주간 단답형 이십이 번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막 이런 거예요. 오에이치 이거 틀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절대 틀리면 안 돼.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서 이게 나왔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알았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합시다. 어, 일과 이와 삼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서로 다른 이 세 개에서 중복으로 허용해서 두 개만 나열할게요. 몇 개 나열한다고요? 두 개만 나열할게요. 아, 나열이 아니에요. 미안해요. 두 개만 뽑을게요. 중복으로 허용해서 두 개를 뽑으면 일, 일. 또 뽑아, 뽑아봐요. 뭐 있어요? 일, 이. 또 뭐 있어요? 이, 일. 아, 일, 삼부터 써야죠. 뭐라고 쓰면 돼요? 일, 삼. 이렇게 될 거고요. 중복으로 허용해서 두 개만 뽑아. 그러면은 이, 일. 이렇게 있겠죠. 그죠? 고개 끄덕이면 안 되죠. 뽑는 거잖아요. 일과 이가 뽑힌 거고 이와 일이 뽑힌 거니까 이거 고개 끄덕이면 안 되고 이거 조심. 괜찮은 거 맞습니까? 그래갖고 얘는 이와 뭐라고 써야 되냐면 이와 이와 삼 이렇게 될 거고 삼과 삼 이렇게 되고 끝납니다. 삼, 일은 일, 삼과 똑같음으로 제껴야 된다고. 뽑는 거잖아요. 나열했으면 일, 삼, 삼, 일이 다른 건데 뽑으면 그, 똑같은 거라고요. 괜찮은 거 맞죠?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나오죠. 이 여섯 개의 계산을 이렇게 말한다고요. 서로 다른 세 개에서요. 중복용에서 두 개 뽑을 거예요 라고 할 거고 오에서 일 빼 그럼 뭐예요? 사 combination 이 해가지고 여섯 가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사, 삼, 십일을 이로 나눴으니까. <clears throat> 괜찮습니까? 얘를 계산하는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던 건 combination밖에 몰랐어요. 근데 combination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r개를 뽑는 거거든요. 근데 얘네는 서로 같게도 뽑는 걸 허용해버리잖아요. 그래갖고 머리를 굴린 거예요. 수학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서로 달라질까? 어떻게 하면 뭐라고요? 서로 달라질까? 그걸 생각했더니만 이런 생각을 딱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더하기 영과 더하기 일을 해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더하기 영과 더하기 일을 하잖아요. 바뀐 숫자를 쓸게요. 바꿀 거예요. 자, 일 더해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일, 일은 일, 이처럼 보이는 거야. 수학하는 사람들한텐. 일, 이가 뭘로 보였냐면 뭘로 보이겠어요? 일, 삼으로 보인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뭘로 보였겠어요? 일, 사로 보인 거고요. 얘는 뭘로 보인 거예요? 이, 삼. 얘는 뭘로 보인 거예요? 이, 사. 괜찮, 오, 이상한데? 맞죠? 그리고 얘는 뭘로 보인 거예요? 삼, 사로 보인 거예요. 어차피 나는 개수만 궁금한 거니까 뭐만 궁금한 거야? 개수만 궁금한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똑같잖아요. 이 여섯 개가 뭘까? 라고 하고 고민을 해봤어요. 이 여섯 개가 뭔가 해서 고민을 했더니만 일부터 시작해갖고 사까지, 뭐부터? 일부터 사까지 몇 개 뽑은 거예요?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은 거네? 이렇게 된 거죠. 서로 다르게 두 개 뽑은 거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사 combination 이렇게 매칭이 되는 겁니다. 다시 일, 이, 삼이 있을 거예요. 일, 이, 삼을 가지고 중복으로 해서 세 개를 뽑아요. 몇 개 뽑는다고요? 세 개를 뽑으면 일, 일, 일이 있을 거고 또 뭐 있겠어요? 일, 일, 이 있을 거고 일, 일, 삼 있을 거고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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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 이, 아, 사, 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삼, 삼, 삼으로 끝나겠지? 내가 다 세 개를 뽑았다면 얘를 사람들은 어떻게 쓸 거냐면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중복으로 해서 몇 개 뽑은 거야? 세 개 뽑은 거라고 할 거고 더해서 일 빼. 그러면 뭐야? 오 combination 삼으로 계산할 거라고요. 괜찮은 거 맞습니까? 열 가지예요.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은요. 선생님, 얘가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갖고 더하기 영, 순서 부여한다고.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이래가지고 서로 다르게 셀 거예요. 바뀐 숫자는 일, 이, 삼 이렇게 될 거예요. 바뀐 숫자는 어떻게 될 거냐면 몇이라고 할 거야? 일, 이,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한 번만 더. 태곤이가 말해봐 한 번.
일, 이, 사, 야, 오,
이? 어, 오가 아니고 이렇게. 대체 이렇게 되겠지? 이것도 너가 말해. 불안했으니까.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더한 거야 지금. 그럼 이 개수를 세봤더니만 일부터 몇 가지? 오까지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뽑은 거야? 세 개 뽑은 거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clears throat> 됐습니까? 아, 그렇구나. 별로 어렵지 않구나. 그럼 봐봐.
만약에 내가 두 개 뽑으면 더하기 몇 가지 했어? 일까지 했지. 두 개 뽑았을 때 더하기 일까지 해서 삼이 사로 바뀐 거야. 최고 큰 숫자가. 그리고 세 개 뽑으면 더하기 몇 가지 했어? 이까지 했지. 그러니까 삼이라는 제일 큰 숫자가 오까지 뻥튀기 된 거야. 괜찮은 거 맞죠? 그러면 총 n개의 숫자가 있어. n개에서 중복으로 인해서 r개를 뽑을 거래요. 그쵸? 그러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일부터 시작해서 숫자가 n까지 있는 거야. 그치? 근데 난 몇 개를 뽑을 거래요? r개를 뽑을 거지. 그러면 더하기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이러면서 더하기 몇 가지 갔겠어? 알 마이너스 일까지 가겠지. 이거 너무 중요한데. 괜찮은 거 맞지? 두 개 뽑으면 일까지 갔고 세 개 뽑으면 이까지 갔으니까 r개 뽑으면 알 마이너스 일까지 더할 거야. 여기 있던 숫자들한테. 그러니까 총 제일 큰 숫자는 어떻게 될 거냐면 얘에다 얘 더한 뭐라고 쓸 거예요? n 더하기 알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거고 이게 제일 큰 숫자. 얘한테 얘 더한 거라고. 삼한테 이 더한 거라고요. 오. 삼한테 일 더한 거라고요. 사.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치? 제일 큰 숫자는 얘가 될 거고 combination r개 뽑으면 똑같은 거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더해서 뭐 한다? 일 뺀다. 그래갖고 n 더하기 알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 이게 중복조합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설명했는데 이해가 안 된다면은요, 꼭 이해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지금 당장 안 되면 영상을 확인하세요. 알았죠? 우선은 중요한 건 뭐부터 알아야 되겠습니까? 공식 계산할 줄은 알아야 되고. 이거 이해하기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 배웠을 때 힘들었거든요. 전 독학하느라 도서관에서. 저는 안 배웠었어요. 학생 때. 저는 여러분 나이 때 안 배웠었다고요. 갑자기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중복조합을 학생들한테 가르치래요. 그럼 너네들도 모르는 거고 나도 뭐 하는 거예요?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도 혼자서 이해하느라고 되게 애썼어요. 근데 상당히 어렵다고요. 그래서 중복조합이 제일 많이 쓰이는 거는요, 뭐에 쓰이냐면은요, 부정방정식의 해의 개수에서 제일 많이 쓰입니다. 뭐에 제일 많이 쓰인다고요? 부정방정식의 해의 개수. 이거 잘 이해해야 됩니다. 꼭 나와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칠 이렇게 하겠습니다. 칠. 됐죠? 여기까지 되는 거 맞죠? 이거의 음이 아닌 정수 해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지금 음이 아닌 정수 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걸 예를 들면 답을 쓰면 이런 거 되지 않겠습니까? 영 영 칠. 어? 왜 영 돼요? 음이 아니니까. 괜찮은 거 맞지? 영 됐다. 다시 영영칠, 공공칠 이렇게 된다고요. 그치? 그 다음에 일일오, 뭐 일영육, 육영일, 칠영영 이런 거 다 돼. 무슨 소리인지 알죠? 다 찾고 싶은 거예요. 괜찮지? 이걸 어떻게 구하냐면 답을 이렇게 씁니다. 서로 다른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죠. 노란색 삼 이렇게 쓸 거고 이거 몇처럼 생겼어요? H처럼 생겼죠. 그래서 H로 쓰고요. 몇이라고 써 있어요? 칠 갖다가 그냥 쓰면 이게 답이에요. 이게 왜 답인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더해서 일 빼면 몇입니까? 구 combination 칠이 답이고 구 combination 이라고 쓸 수 있고 얘는 구, 사, 삼십육까지가 답이에요. 알았죠?
되겠습니까? 왜 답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서로 다른 세계에서 중복으로 인해서 몇 개 뽑은 거야? 일곱 개 뽑은 거죠. 그럼 X랑 Y랑 Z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서로 다른 세계에서 내가 중복으로 인해서 몇 개 뽑을 거냐면 일곱 개 뽑을 거야. 몇 개 뽑을 거라고요? 일곱 개 뽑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일 심플하게 뽑을 수 있겠죠. 이렇게 뽑을 수 있겠죠. X를 일곱 번 뽑은 거야. 중복을 허용해서. 그치? 여기서 중요한 거, 내가 뽑기 싫은 놈은 안 뽑아도 돼. 잘 들어갔지? Y 안 뽑았고 Z 안 뽑았어. 그러면 얘를 숫자를 이렇게 하는 거야. X가 일곱 개 있으니까 X 한 개당 일의 숫자를 부여하고요. 칠, 영, 영이라는 답이네. 이렇게 된 거예요. 한 번만 더. 어떤 애들은 이렇게 뽑을 거 아니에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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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라고 할 거예요? 육, 일, 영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소고기를 너무 좋아하다 보면 어떻게 할 거예요? 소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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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이게 다 몇이야? 몇으로 해석하면 돼? 영, 칠, 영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야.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한 번만 더. X, X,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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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Z 이거 몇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이, 삼,
이, 삼, 이. 즉 내가 구하려는 이런 해 순서쌍의 개수는 얘네들이랑 일 대일 매칭이 되는데 이걸 해석했더니만 서로 다른 세계에서 중복으로 해서 몇 개 뽑는 거야?
일곱,
이렇게 뽑는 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음? 완벽하게 돼요? 됐습니까? 근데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자연수의 개수. 뭐의 개수로요? 자연수. 제가 시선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거든요. 몇 가지 알려드릴 거라고요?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두 가지 완벽하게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이런 시선이 있습니다. 선생님, 어차피 X 한 개당 일, 일씩 부여받는다면서요. 근데 자연수 해의 개수라는 거는 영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영, 영, 칠 이런 거 버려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영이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중복조합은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뽑아도 된다고 했잖아. 그래갖고 몰래 비리를 저지르는 거야. X랑 Y랑 Z를 뽑아놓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미 한 개씩은 뽑아놓는 거야. 지금 뭐 한 거야 내가 지금? 한 개씩 뽑아놨어요. 됐지? 그러면 몇이라는 숫자를 쓴 거야 내가? 엑스 일 썼고 와이 일 썼고 제트 일 썼으니까 삼이라는 숫자를 쓴 거니까 얘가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요.
삼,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사까지만 찾으면 돼. 왜요? 라고 하면은요, 난 이미 몇 만족시킨 상태라고요? 삼은 만족시켜놨으니까 서로 다른 세 개, 삼, 이거 H, 사라고 쓰면 이게 답이 돼요. 이게 왜 답이 되냐면은요, 서로 다른 세계에서 중복으로 인해서 몇 개 뽑는 거예요? 네 개 뽑는 거니까 뽑아볼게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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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어떤 애는 이렇게 뽑았을 거고, 어떤 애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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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뽑았을 거고, 지금 되고 있니? 그 다음에 어떤 애는 띵띵띵띵 해갖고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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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이렇게 뽑았을 거 아닙니까? 그치? 근데 여기에 숟가락만 얹으시면 돼요. 얹어. 그럼 여기가 원래 사실 이런 거야. 그리고 답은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일, 일.
숟가락 얹어. 미리 뽑아놨던 애들. 그럼 답은 뭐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사, 이, 일 이렇게 쓰면 된다고요. 숟가락 얹어. x, y, z. 그럼 몇이라고 쓰면 돼요? 일, 일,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톨, 콜, 스톱. 나 이해 안 간다. 머리 아파 죽겠다. 난생 처음 배운다 혹시? 다행이네요. 난생 처음 배우면 좀 힘들었을 텐데. 됐죠? 이게 몇이라고 시선? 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앞으로 수능 문제까지 다 풀 건데요. 이런 것쯤은 그냥 껌으로 계산할 수 있어야 돼. 내가 이렇게 썼어요. 자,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음이 아닌 정수야. 음이 아닌 정수야. 그럼 그냥 몇이라고 하면 돼. 사, 에이치 십이 이거 그냥 바로 튀어나와야 돼. 왜 이러면 안 돼? 알았지? 그 다음에 갑자기 내가 자연수 해의 개수래요. 그러면 x, y 하나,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나하나 비리저 주면 되죠. 네 개 빠뜨려놨네? 그러면은 몇이라고 생각하고 풀면 돼? 이거라고 풀면 되지. 다음 몇이에요? 사 에이치 팔 이러고 순식간에 나와야 된다고 알았지? 이거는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시선 이입니다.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칠인데 지금 내가 구해야 되는 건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Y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Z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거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괜찮습니까? 왜냐면 자연수니까. 근데 중복조합은 누굴 허용한다고 여기에? 영을 허용한다고. 뭘 허용한다고요? 영을 허용한다고. 그래갖고 쟤를 영으로 바꾸는 과정만 있으면 돼. 뭘로 바꾼다고? 영으로 바꿔. 그럼 이렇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쓸걸? 이게 뭐예요? 초딩도 안다는 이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항이에요. 몇이야? y 마이너스 일은 영. 이항하세요. 몇이야? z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치로 시작하고 환으로 끝나는 치환을 해요. 얘를 뭘로 치환하냐면은 x로 이렇게 써. 그럼 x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 영. 얘도 치환해. 뭘로 쓸 거야? y가 되겠지? 그럼 얘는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 되고 있니 지금? 그 다음에 얘로 치환해. 뭘로 치환할 거예요? z로 치환할 거예요. 그럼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어? 대문자 엑스와이제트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그냥 중복조합에 써도 돼. 얘는 그냥 쓰면 안 돼. 일이라서. 얘는 그냥 써도 돼. 영이라서. 되겠습니까? 그래갖고 x야, large, 소, 소, 소문자 x는 뭐니라고 했더니 large x 플러스 일이에요. 이항한 거다. 아니, y 마이너스 일은 y라며. 이항한 거라고요. 그럼 y는 뭐라고 쓸 수 있어? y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마찬가지로 얘는 얘라며. 소문자 z 마이너스 일은 대문자 z라면서요. 이항해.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어? 소문자 z는 대문자 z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잖아요. 됐죠? 그럼 이 대문자 z 이거 맞니? 이거, 이거 써야 되니? 상관없지? 나 아직도 헷갈리는데? 이게 없으면 대문자고 이게 있으면 소문자입니까?
그 자식이 나 낚은 거지. <laughs> 그죠? 어? 그 학생이 나 낚은 거 맞죠? 어? 선생님, 이거 없으면 대문자고 이거 있으면 소문자라고 뭐 학생이 그랬는데 이거 소, 낚은 거죠, 저. 너네도 모르니? 어쨌든 그래요. 그래가지고 소문자 x는 뭐라고 쓸 거예요? 대문자 x 플러스 일로 바꿀 거야. 바꿔! x 플러스 일로. 그 다음에 소문자 y는 뭘로 바꿀 거예요? 대문자 y 플러스로 바꿀 거예요. 대문자 y 플러스로 바꿉니다. 괜찮죠? 더하기 소문자 z는 뭐라고 바꾸면 대문자 z 플러스로 바꿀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은 대문자로 다 바꾸면서 쓰면 뭐라고 쓰겠습니까? 얘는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일, 일, 일 넘어가면은 사. 그래갖고 얘는 하필이면은 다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중복조합 그냥 바로 적용해도 돼. 답 몇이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삼 에이치 사 이렇게 됩니다. 똑같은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거 가십시다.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잠깐 하고 쉴게요. 보면은요, 이거 정수의 개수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요, 만약에 이런 조건 없었으면은, 만약에 음이 아닌 정수였으면 삼 에이치 십이고요. 자연수였으면 삼 에이치 칠이에요. 이 정도는 버퍼링 없이 틱틱 나와야 된다고. 괜찮죠? 근데 문제는 어떤 조건이 붙었어요? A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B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Z, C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나의 목표는 뭐냐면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로 바꾸는 거야. 그럼 얘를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로 바꿀 건데 이렇게 바꾸면 괜찮지 않습니까? 그대로. 얘는 바꿔 이항! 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항! 하면 뭐라고 했을 거예요? 이렇게 되겠지요. 괜찮죠? 그런 다음에 무슨 할 거냐면 치환할 거예요. 얘는 그대로도 얘는 뭐라고 치환하면 돼? large B. 얘는 뭐라고 치환하면 돼? large C라고 치환해요. 그러면은 A와 large B와 large C는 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small a는 그대로 A로 둘 거고요. 오, B는 뭐라고 쓸 거예요? large B 플러스 일이라고 쓸 거예요. 맞아요? 아니, 어머! 소문자 C는 뭐라고 쓸 거예요? 이항하면은 대문자 C 플러스 이. 여기서 수도. 주어진 식을 다 뭘로 바꾸겠습니까? 치환한 걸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A 더하기 B야 B야 넌 누구였니? 라고 했더니 나는 large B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될 거고요. C야 C야 넌 누구니? 그러면 난 large C 플러스 이다 라고 할 겁니다. 는 십. 맞아요? 그럼 계산을 하면 뭐라고 쓸 거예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넘어가면 칠. 근데 하필이면 A랑 B랑 C, 대문자 B랑 대문자 C는 다 뭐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중복조합 그냥 적용해도 돼. 그냥 적용해도 돼. 답 몇이에요? 삼 에이치 칠입니다.
삼 에이치.
그래갖고 삼 에이치 칠이라고 하면 되고 더해서 일 빼면 뭐예요? 구 combination 칠. 그럼 답 몇이에요? 구 combination 이. 구, 사, 삼십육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졸려요? 졸려? 졸리면 어, 한 문제만 이 번까지만 하고 쉴 건데 잠깐만 여러분. 아니 이거 내가 아 이거 문제 바꿀걸. 이게 실제로 나왔던 문제인데요. 지금 이게. 예전 그러니까 문과 이과 똑같은 중복조합 문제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잘, 잘 봐.
이게 예전에 문과 문제. 같은 날 이과 문제 이렇게 나왔어요. 숫자는 살짝 바뀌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유형은 이래요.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요. 무슨 줄 알아요? 문과 애들 그냥 풀었겠죠, 이거. 어떻게 풀면 돼요, 이거? 삼 에이치? 칠 이랬으면 됐어요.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아까 전에 시선 이를 공부 안 해놓잖아요? 얘는 뭐 두 개 미리 낑겨 놓는다고 해. 근데 얘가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또, 또 센스 있는 애는 몰래 가져와요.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어떻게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되면 문제 에러가 생기니까 이거 이때부터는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다고. 넘겨. B 플러스 일은 이렇게 쓰고 넘겨. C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해갖고 푸는 게 훨씬 편하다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셔야 돼요. 알았지? 응? 치환하는 방법 알아야 된다, 몰라야 된다? 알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 문제만 더 풀고 이 번 문제만 풀고 쉴 건데요. 쉬는 동안 심심하면 삼 번 문제 푸세요. 심심하면이에요. 꼭 풀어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자, 이 번 문제 풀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뭐라고 돼 있습니까? 이십입니다. 양의 정수 밑줄 치시고요. 양의 정수. 정수, 짝수 중 짝수. 양의 정수 중 뭐 구해야 돼요? 짝수는 영 된다는 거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지. 이부터 된다는 거야. 뭐부터 된다고요? 이부터 된다는 거야. 이런 애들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그죠? 그럼 어떻게 풀지? 이렇게 된 거예요. 만약에 이런 조건 없었으면 삼 에이치 이십 아니면 삼 에이치 십칠이었겠지. 그죠? 어떻게 풀까?
이엑스. 아닌가?
X를 우리 명제도 배웠잖아. 짝수의 또 다른 이름. 이 X로 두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헉! 됐으면 좋겠는데. 돼요? Y를 잠깐만 잘 들어야 돼. 이 Y로 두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홀수는 어떻게 둘 건데요? 이엑스 플러스 일이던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짝수는 이엑스라고. Z는 뭐라고 두면 돼요? 이 Z 대문자로 두면 된다고 이렇게. 괜찮죠? 근데 잘 봐. 여기 이부터 돼야 되지. 여기 영부터 됐으면 좋겠어. 다시요. 이거 그대로 가도 되거든요. 그대로 가서 풀어도 되는데 다시 잘 봐봐. 얘는 이부터 되는 거 맞지? 얘도 이부터 되는 거 맞죠? 근데 난 여기단 영부터 되게 만들고 싶어. 무슨 소리냐면 난 X랑 Y랑 Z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난 편하게 중복조합을 바로 적용할 수 있거든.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난 여기가 이가 튀어나와야 되는데 x에다 영을 넣었을 때 뭐라고 하면 돼, 여기다? 플러스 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게 엄청난 실력. 진짜 별거 아닌데. 무슨 소리 한 거예요? 나는 x, y, z에 영을 넣었을 때 최소 숫자 이게 나오게, 이가 나오게 하고 싶다고. 일을 넣으면은 사가 나오는 거고. 그래야지 x, y, z가 영부터 해야지 우리는 편하게 중복조합을 그냥 삼 에이치 십 이렇게 낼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그래서 이제 바꾸면 되죠. 뭐 하면 된다고요? 바꾸면 되죠. x야 너 뭐야? 이엑스 플러스 이. y야 너 뭐야? 이와이 플러스 이. z야 너 뭐야? 이제트 플러스 이. 지금 내가 이 더하기 이라고 쓰는 그 이유 압니까? 됐으면 참 좋겠는데? 계산하면 뭐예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이제트는 몇입니까? 십사 이렇게 될 거고, 그죠? 육육육 이 넘어갔어요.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몇이에요? 칠이라고 할 거고요. 전 국민이 사랑하는 답 몇입니까? 삼, h, 칠. 이게 삼 에이치 칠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이게, 이것 때문에. x, y, z는 뭘로 내가 조작했기 때문에? 영으로 조작했기 때문에. 답은 더해서 일 빼니까 몇이에요? 구 combination 칠. 이쯤 되면은 사, 답은 삼십육으로 찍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 <laughs> 들죠. 그죠? 삼십육입니다. 어.